안녕하세요. 오늘은 친환경 재배단지인 남관동에 나와 있습니다. 박상진 회장님과 유현준 총무님을 모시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방사식이라고 했는데 방사식이 뭔가요?
친환경 유기 쌀 재배를 하면서 잡초 제거를 위해서 우렁이를 투입하는데요. 농민들 시름을 일으킬 잠깐 있는 행사였었는데 천안시 전체 행사로 발전된 그런 모양입니다.
우렁이를 논에 투입하는 행사네요.
예, 논에 투입하고 있습니다.
그럼 언제부터 시작이 되었죠?
네, 우렁이 방사식은 2002년부터 시작을 했고요.
상당히 오래된, 한 20년 됐네요.
네, 20년 됐습니다. 초반에는 그 우렁이가 아니라 오리를 사용을 하다가요.
그렇죠.
그 2009년부터 AI나 이런 거 발생 때문에 예, 우렁이로 전환해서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 문제가 예. 방사식의 취지는 어때문에 시작을 한 거죠?
일단은 우리 일반인들이 보기에 친환경 농업 또 유기농업에 대해서 이해가 부족하거든요.
예, 예.
또 행정에서도 어떤 것을 하고 있는지 또 이렇게 알아야 되고, 우리 농민들이 하는 유기농업에 대해서 지역사회에 잘 널리 알리는 목적으로 우렁이 방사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한 뭐 300명?
네, 거의 300분 정도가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각계각층에 어떤 분들이 참석을 하게 됐나요?
우선 천안시장님을 비롯해서 시청 직원분들하고요.
예, 예.
그리고 천안농협 조합장님들, 그리고 남관 삼리 마을하고 남양유업하고 일촌일사 결연을 맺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남양유업 직원분들이 참석해 주셨고, 그리고 풍세면에서 하는 농업인 행사 중에 가장 큰 행사거든요.
예.
그래서 각 마을 이장님들 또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친환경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모든 분들이 이렇게 참석을 하셨다고
맞습니다.
네.
보시면 되겠네요. 이 친환경 농법을 해서 지금 우렁이를 방사를 했을 때 기대 효과랄까? 잡초 방지 효과라든가 이런 쪽에 대해서 어떻게 만족을 하고 계시나요?
네, 현재 좀 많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전에는 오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잡초 방제를 했었는데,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AI란 이런 문제 때문에 오리를 피하게 됐고요.
예, 예. 예, 예.
대신 우렁이를 투입해서 잡초 제거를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 나름대로 생태적으로 불안해하는 면도 분명히 있지만 우리 농민들, 친환경 농가들이 그것을 철저하게 잘 지켜가면서 문제없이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네, 오리농법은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사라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중국에서는 지금 이제 오리농법이 거의 이제 주류를 좀 이루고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우렁이를 투입했을 때 예년과 달라졌던 점, 어떤 것을 달리했더니 효과를 더 봤다든가 아니면 문제점이 있다든가 어떤 점이 있었을까요?
우선 지금 현재는 치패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예, 예.
그 전에는 그 중패 성패를 사용할 때보다 투입 양은 훨씬 더 적으면서 피나 그런 풀 발생은 현저히 더 많이 더 줄어들었습니다.
아, 예. 치패를 이렇게 넣으셨잖아요.
네.
과거에는 성패를 넣었던 걸 치패를 넣으셨는데, 과거에는 이양하고서 뭐 보통 5 내지 7일에 이렇게 넣으라고 하는데, 우렁이를 어느 시기에 넣었을 때 효과가 더 좋은 것 같습니까?
네. 지금 저희 작목반은 평균 이양 후 3일 안에 넣고 있고요.
아, 이양 3일.
예. 그리고 썰애질 했을 때부터 보면은 일주일 안에 거의 대부분 다 치패를 투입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일주일이라고 하면은 가장 문제되는 잡초가 피인데, 땡겨서 주는 것이 저는 잡초 방지 효과를 더 기대할 수가 있고, 특히 피를 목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땡겨서 주는 것이 좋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렁이 농법, 이 친환경 농법을 하면서 앞으로 기대되는 효과나 추진하겠다는 그런 방향 쪽에 한번 제시를 해주시죠.
지금 현재 친환경 농업, 또 이게 특히 유기농업으로 가는 과정에서 많은 농민들이 또 어려워하거든요.
예, 예.
근데 사실 벼 재배에 있어서는 우렁이 농법을 사용했을 때 친환경 농업, 유기농 가는데 농민들한테는 관행 재배 농업보다는 오히려 더 쉬운 재배법이라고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우렁을 투입해서 관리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연구가 돼서 선도적으로 연구해 주시는 앞에 계신 박사님도 계시지만 이양 전에 또 우렁을 투입했을 때 일년생 잡초 같은 경우를 방지하는 효과가 현저하다는 것도 이제 객관적으로 또 분명히 이렇게 정리돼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예.
농민들이 당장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는데 제대로 받아들여지면서 실천이 된다면은 오히려 일반 재배 농사 짓는 것보다는 우렁농법 유기재배하는 게 더 좋은 농업이다, 편한 농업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관행농법에서의 문제점이라고 하면 올방개, 다년생 잡초를 방제하기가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제초제로 방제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우렁이는 완벽하게 방제를 해주기 때문에, 네, 그런 쪽에서는 굉장히 좋고, 관행농법에서는 설포닐 우레아계 제초제 연용에 의해서 저항성 잡초가 나오지만 우렁이는 저항성 잡초에 대한 문제점이 전혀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올방개 같은 경우 우렁이가 <laughs> 없어졌어요, 올방개가. 그렇죠. 맞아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친환경 농업이 정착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회장님과 총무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것을 통해서 좀 더 천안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친환경 농업이 좀 더 발전할 수 있고 또 확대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시작하면 일제히 우렁이를 눈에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프리카 속담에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야 된다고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여서 방사식을 하는데 함께 어려운 점을 해결하고 문제점을 해결하는 이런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 작년에 농사를 지면서 그 문제점을 발굴해서 해결하는 방안을 한번 마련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먼저 해보시죠.
예.
어떤 것들? 예.
제일 어려움이에요. 이제 우렁이를 넣었을 적에 그 생존율이 극히 낮아가지고 뭐 시간이 지나가면 별로 우렁이 남질 않아요. 그걸 잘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가 그것 좀 궁금합니다.
예. 우렁이를 넣을 때 많이 이렇게 우렁이들이 죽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우렁이는 큰 거보다는 적은 것을 넣는 것이 활동성도 좋고 또 외부 조건에서도 견딜 수 있는 조건이 상당히 많습니다. 또 우렁이가 죽는 이유와 원인을 볼 것 같으면은 녹비작물을 재배하고 퇴비 같은 걸 주었을 때 완전히 부숙되지 않고서 가스가 발생이 돼버리면 죽어버리거든요. 또 우렁이는 야행성입니다. 야행성이기 때문에 우렁이를 던지거나 한낮에 하는 것이 아니라 좀 해가 이렇게 넘어가는 시기에 논의 앞과 뒤에다가 이렇게 살포시 넣어주면 되거든요. 과거에도 우렁이가 죽었었거든요. 우렁이가 죽는 것이 생장점이 깨져 가지고서 잘 죽는데 그런 것들만 잘 지켜줘서 해주시면은 죽는 것이 현격히 줄어듭니다. 또 질문?
그렇게 하고 저 궁금한 사항이 있는데요.
예. 예.
이 오리라든가 그 백로 있잖아요.
예.
이런 게 이제 논에 우렁을 놓으면 돌아다니더라고. 그걸 먹는지 그게 궁금하네.
단기적으로 하는 경우에는 좀 피해가 좀 덜하지만 어느 한 군데를 했을 경우에는 피해가 좀 발생이 될 수는 있습니다. 친환경은 자연과 우리가 함께 사는 방법을 모색하는 거기 때문에 새들도 오고 이렇게 해야 자연 환경 모든 것이 생태계가 돌아가는 하나의 순환 체계가 되는 것 같습니다. 또 뭐 궁금하신 사항?
그리고 또 하나 가지가 노타를 치고 나서 바로 우렁을 넣고 모 심기 전에 또 모 심고 나서 일부 넣고 하는 게 훨씬 그 피를 잡는 데 효과적 그러는데 그게 맞는 말인지 좀 알고 싶습니다.
예. 아, 예. 우렁이 농법을 하는데 가장 키포인트는 잡초방제잖아요. 잡초방제 중에서도 가장 문제가 되는 잡초가 어떤 잡초라고 생각하시나요? 피죠. 피거든요. 과거에 우렁이 중폐, 썰애질하고 3일 있다가 이양을 하고 이양 후 5 내지 7일에 우렁이를 넣습니다. 그렇게 되면 10일 이상이 될 수도 있거든요. 피는 출하소요 적산 온도가 60도입니다. 썰애질하고 2, 3일이면 올라와 버리거든요. 우렁이를 늦게 넣을수록 피는 방제가 안 돼 버려요. 그래서 우렁이를 빨리 집어넣는 것이 중요한데, 작년에도 제가 여기 와서 강의를 여러분들한테 했었지만 썰애질하고서 바로 넣는 방법을 저는 권장을 합니다. 또 우렁이를 넣을 때 치패를 넣어야 됩니다. 큰 우렁이를 넣어버리면 종족 번식을 위해서 붙어서 활동을 안 해버리거든요. 치패 1kg당 2,000마리가 되는 걸 300평당 1kg 넣어주시되 정지 작업 끝나고 나서 넣는 방법, 아니면 썰애질 하고서 바로 이제 뭐 하루나 이틀 있다 이양을 하면 이양을 하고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아니, 아까 말씀하신 게 피가 60도라는 게 그러니까 오늘 지금 저 쓰러지를 했으면 지금부터 온도 전체 합한 걸 60도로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적산 온도라는 것은
이틀 사흘 만이면 나온대 소리구나.
0도씨 이상의 온도를 합산시킨 거기 때문에 썰애질하고 2, 3일이면 올라온다는 얘기죠. 피가 물 위로 올라와 버리면 우렁이가 먹지를 않아 버리거든요. 피를 방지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이 친환경 재배의 키포인트입니다. 올방개나 이런 것들이 올라오잖아요. 그건 문제가 안 돼 버리거든요. 올방개가 물 위로 올라왔어도 우렁이가 좋아하다 보니까 그 물 지면과 맞닿음을 잘라 가지고서 먹어버리거든요.
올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올채?
예, 올채, 올채, 올무채, 올무채라고 하죠. 그게 이제 좋아하는 저 음식이라고 봐야죠.
그거는 잘 먹더라고요.
또 뭐 궁금하신 사항?
그럼 웅삼이를 뿌리는 게 중요, 안 뿌리는 게 중요.
예?
웅삼이.
친환경 약제죠.
야, 신랑, 야.
친환경 제재들은 방지 효과가 높질 않아요. 문제되는 병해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굴파리나 아니면 물바구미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데, 친환경 제재로서 뿌리면 어느 정도 효과는 기대할 수가 있고요. 응삼이 같은 경우도 나온 지가 굉장히 오래돼요. 제가 여기 천안에서 2003년도인가 실험할 때 그때 응삼이 이제 유화명충이나 뿌렸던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효과는 있습니다. 효과는 있지만 그런 병해충이 발생되지 않는 환경 조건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야 됩니다. 또 무슨
물방울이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물바구미 같은 경우는 이런 산이나 이런 밑에 있잖아요.
예. 빠뜨려 춘 거 가지고 그게?
발생이 많이 되고, 지금 아까 제가 저쪽에 봤더니 이제 흔적, 피해 흔치큰이 이렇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날씨가 썬득썬득해지면 저온성 해충 굴파리들이 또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거의 이양할 때 모판에다가 친환경 약제를 넣어서 사용을 했죠.
우리 빠뜨려충인가 그게?
예.
빠뜨려충. 네, 그거 뿌리지.
예, 그렇게 뭐 쓰면은 그렇게 이제 문제가 안 되고, 물을 좀 이렇게 빼줘서 관리를 해버리면 피해는 좀 덜해지는 그런 방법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올해 이제 치패를 이렇게 넣으셨는데 어떻게 만족들은 하시나요?
아직은 모르죠. 더 있어봐야.
근데 지금 상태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깨끗한 거라고 봐줘야 됩니다. 이 정도면.
요 피, 저거 봐봐요. 요 피가 안 나요.
제가 이제 엊그저께도 논산에서 친환경 재배하시는 회장님하고 통화를 했었는데, 그분은 써레질하고 3일 있다 이양하고 9일 있다가 우렁이를 집어넣었는데 피방제가 안 된 거죠. 그래서 그분이 한 필치를 포기한다고 딱 하는데 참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중경제초기라고 있어요. 밀고 가는 거 있거든요. 어느 정도 효과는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는 치패를 일찍 집어넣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죠.
아이고.
또 선생님 궁금하신 점 없으세요?
작년에
아니 저기에 보면은 저 피 아니요. 저거를 어떻게 없애느냐 저게 궁금한 거예요.
저걸 내가 영학 형 내가 저보다 더한 거를 내가 이 우렁이 사다가 일부러 저기 뿌려달라서 뿌려줬는데 다 잘라.
우리는. 저기 보네. 고기만 시퍼런 거예요. 저런 걸 어떻게 예.
여기 친환경 재배 하는 건가요?
아, 그래요.
근데 왜 저렇게 나와요? 우렁이가 방제가 안 되는 이유, 피가 안 되는 이유는 처리 시기를 늦게 한 것도 있지만 또 하나는 물 위로 흙이 올라오면 안 돼요.
땅이 여기 너무.
균평 작업을 정밀하게 하지 않아서 흙이 물 위로 올라오면 우렁이가 올라가지 않아 버려요. 특히 피는 산소 요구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흙이 올라온 데서는 피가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발생된 곳은 분명히 균평 작업이 제대로 안 돼서 물 위로 흙이 올라온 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이라도 물을 이빠이 되면 자르잖아요.
물 위로 피가 올라온 것은 방제가 어렵습니다. 올방개는 414도거든요. 땅속 3cm부터 올라와 버리니까 30일에도 올라와 버려요.
저거 방법이 없나요?
예, 없습니다.
수세가 뺏기 없네.
아까 이제 얘기한 저것이 많은 경우에는 중경제초기를 하는 방법, 뭐 그런 방법 외에는 실질적으로 없어요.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요. 영농 현장에서 나타난 이런 문제점 해결하기 위해서 지도기관이나 이런 쪽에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국립품질관리원에서 모든 것을 농민들한테 교육이나 인증 관련된 것들을 했었지만 지금부터는 농민들과 동행하는 프로젝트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친환경 재배 면적이 점점점 늘어나가지고서 농가들이 소득을 향상할 수 있고 소비자들은 안전한 농산물을 먹을 수 있는 체계를 갖다가 지금 구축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건강한 삶을 사시면서 친환경을 좀 성공적으로 할 수 있게 올해 여러분들이 웃을 수 있는 그런 복된 날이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